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입원이 필요한 주요 우울병, 주요 우울장애 환자가 과음 직후 목을 매어 사망하였다면 자살 뉘앙스의 통화를 하더라도 자살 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대법원 이천이십이 다 이삼팔 팔공공 호, 인천지법 이천이십 가단 이삼공이일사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법리. 정신질환 등으로 자살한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의 사망이었는지 여부는 자살자의 나이와 성행, 자살자의 신체적, 정신적 심리 상황, 그 정신질환의 발병 시기, 그 진행 경과와 정도 및 자살에 즈음한 시점에서의 구체적인 상태, 자살자를 에워싸고 있는 주위 상황과 자살 무렵 자살자의 행태, 자살 행위의 시기 및 장소, 기타 자살의 동기, 경위와 방법 및 태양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의사로부터 우울병 등의 진단을 받아 상당기간 치료를 받아왔고 그 증상과 자살 사이에 관련성이 있어 보이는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자살 무렵의 상황을 평가할 때에는 그 상황 전체의 양상과 자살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야 하고 특정 시점에서의 행동을 들어 그 상황을 섣불리 평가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대법원의 판단. 원심의 판단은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그대로 수긍하기 어렵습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망인은 이천십 년경 우울증 진단하에 진료를 받았고 이천십육 년경에는 주요 우울병, 상세불명의 강박장애 등의 진단을 받았는데 당시 자살에 대한 생각도 많은 것으로 나타나므로 치료적 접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취지의 평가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망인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경에도 우울증 등의 진단을 받았는데 망인은 진료를 받으며 목을 매려고 손목도 긋고 등의 발언을 하였습니다. 당시 담당 의사는 망인에 대해 임상증상의 호전이 뚜렷하지 않아 병식이 부족한 상태로서 보다 집중적인 치료, 입원 치료 등이 필요하다는 취지의 소견을 밝혔습니다. 망인은 이천십구 년경 물품 배송을 하다가 허리를 다쳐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경까지 진료를 받았고 자살에 이르기 보름 전쯤에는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하기도 하였습니다.
망인은 자살 전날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열 시경부터 자살 당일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두 시 삼십 분경까지 이, 이의 여자친구 등 세 명과 함께 소주 여덟 병을 나누어 마시고 맥주 한 캔을 마셨으나 자살 직전에는 많이 취해서 비틀대고 구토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망인이 의도적으로 과도하게 음주를 하였다고 볼만한 사정은 찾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이 망인은 자살 구 년 전부터 주요 우울병 등의 진단하에 진료를 받아오다가 자살 일 년 전에는 입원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 이르렀고 우울증을 겪으며 반복적으로 죽음을 생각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자살 무렵의 신체적, 경제적, 사회적 문제로 망인을 둘러싼 상황이 지극히 나빠졌고 특히 자살 직전 술을 많이 마신 탓으로 우울 증세가 급격히 악화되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렀다고 판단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망인이 원고들 및 누나와 통화하고 목을 매는 방식으로 자살한 것은 망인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진 이후의 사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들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